부잣집에 시집가지요. 부잣집에 시집을 갔는데 눈치를 봐. 아, 왜 눈치 보냐? 부잣집에 내가 갔는데 부잣집에서 원하는 내 질량을 가지고 가고 거기에서 실력 발휘를 하면 눈치를 안 봐도 돼요. 근데 여기에는 부잣집이라 하는 데는 여기에 에너지 질량이 있어요. 이게 지금 뭐 회사를 운영하면서 어떻게 그 많은 사람을 거닐고 있다든지 무슨 직원들이 그 뒤에 있다든지 뒷받침을 해주는 게 무슨 뭐 권리 갖고 있는 게 아주 우수한 사람들하고 연결돼 있다든지 그럼 그 질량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게 며느리로 갔어. 며느리로 갔는데 며느리가 내가 이 집의 질량만큼의 일을 할 수 있는 그 내 갖춤을 가지고 실력을 그 아주 한껏 채워갖고 들어가시면 눈치를 안 봐요. 어, 이 집의 상황을 보지 지금. 뭐를 해야 될까? 아, 요런 거를 하면은 상황을 지금 직시를 해갖고 내가 할 일을 하기 위해서 지금 둘러보는 건 눈치 보는 게 아니거든. 어. 근데 내 실력이 없으면 이제 또 눈치를 보는 게라. 시어, 시어머니 앞에서도 눈치 보이고, 시아버지한테도 눈치 보이고, 신랑한테도 뭐라고 하면서도 뭔가 어렵고 눈치 보이고, 어, 뭔가 항상 이렇게 내가 뭔가를 이렇게 눈치가 보인단 말이에요. 응? 응. 이 눈치가 보이는 거는 내 에너지 질량이 작은 거야 지금. 근데 큰데 온 거야. 이래 되면 눈치가 보인다. 왜? 에너지 질량이 작다.